안녕하세요. 이로운 부동산의 디노핑플입니다. 오늘 3일절인데 저는 화천에 땅 보러 왔습니다. 토지 매물이 접수가 되어서 현장에 와 있고요. 간략하게 브리핑 먼저 해드리겠습니다. 막힘없는 뷰와 화천 시내에서 차량으로 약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 접근성이 좋고 펜션 부지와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드립니다. 생산관리지역 780평 하나의 필지이지만 현재 소유자분께서는 토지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. 오늘의 매물 함께 보시죠. 본건 토지 옆으로 약 3, 4m 폭의 포장도로랑 접해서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. 780평의 생산관리지역 토지인 이곳은 건폐율이 20%라서 바닥 면적을 약 235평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. 용적률은 80%, 최대 4층까지도 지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제가 화천 토지, 이 생산관리지역 토지를 매수하게 된다면 어떻게 이용을 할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전원주택단지로 지어서 분양을 하거나 아니면 펜션으로 지어서 수익형으로 만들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단지로 짓게 되면 바닥 면적 약 30평으로 한 7개에서 8개 정도 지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펜션으로 하게 되면 바닥 면적 한 50에서 60평 정도로 4동 정도까지 펜션을 지어서 운영해 볼 것 같습니다. 혹시 면적이 크다고 생각하면 매입 후에 반 정도는 분할하여서 건물을 짓고 반 정도는 되팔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본건 토지 옆에 펜션의 매출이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화천은 군부대 지역으로 주말에는 면회객 및 외출하는 군 장병들로 펜션이 만실이 됩니다. 토마토 축제, 쪽배 축제와 같은 여름 축제, 또 겨울철 산천어 축제 때는 거의 이 매출로도 1년을 산다고 합니다. 펜션을 지어서 운영을 해보면 사계절 내내 안정적인 수익률을 올릴 수 있으며 전원주택단지 부지로도 추천드립니다. 면적 약 780평, 평당 30만원, 총 매매가 약 2억 3천만원으로 이용가치가 좋고 미래가치가 좋은 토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, 약 3, 4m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합니다. 부정형 완경사지의 토지로서 화천 시내에서 약 차량으로 5분 거리, 춘천역 기준 차량으로 약 45분 정도가 소요됩니다. 상담 전화 주세요. 이로운 부동산 디노핑플이었습니다.